이천십칠 년 삼월 고삼 <clears throat> 오답률 일 위 모의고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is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is 쓸래 are 쓸래를 묻는 거고 수일치라고 볼 수 있죠. 자, 수일치 문제에서의 핵심은요, 어, 주어를 찾는 거예요. 여기 있는 주어를 찾아서 이 주어가 단수로 쓰였는지 아니면은 복수로 쓰였는지 확인하고 나서 is인지 are인지 맞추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보면 one of the simplest and most effective ways to build empathy in children 이라 써 있죠. 음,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이 one에 대한 설명이고, 자, 가장 간단하면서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 뭐 하는 방법이냐면 build 형성하는 뭐를 공감이란 걸 형성하는 어디 안에서 아이들 안에서 그것들 중에 하나는 is입니다 라는 얘가 동사고요. one이 실질적인 주어니까 is는 잘 썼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is to let them play. 어, 아이들로 여기서 them은 아이들이겠죠. 아이들이 play more on their own, own이니까 스스로 이제 놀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나서 자, 두 번째 이제 themselves 보시면은 얘를 보고 재귀대명사라고 해요. 재귀대명사. <clears throat> 재귀대명사라고 하고 재귀대명사 앞에 지금 보니까 forcing이라는 이렇게 생긴 게 있잖아요. 자, 얘가 원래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어, 동명사나 아니면은 뭐 분사 이런 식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force 강요하는 의미상의 주체가 있을 거예요. 이 주어랑 이 주어랑 동사 다음에 이 목적어랑 같은 주어랑 목적어랑 같은 것이면은 그때 이제 재귀대명사를 쓸 거예요. 뭐 myself라든지 yourself라든지 themselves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쓸 거거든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in addition. 자, 게다가 children 아이들인데 <clears throat> at play 이제 노는 데서의 아이들은 자, 종종 자, take on 취하다 아니면 떠맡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아, 애들이 이제 놀 때 떠맡아 뭐를 다른 역할들을 떠맡게 됩니다 하고 나서 브이아이엔지 나왔으니까 이거 분사구문이겠죠. 자, pretending to be 자, 뭐뭐가 되는 척 하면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 왈시나 아니면 조씨의 엄마 역할 하면서 어, 내가 엄마 할게, 내가 교장 선생님 할게 이런 역할을 하면서. 자, 두 번째로 여기 콤마 있고 나서 또 ing니까 두 번째로 분사구문이 또 나온 거예요. 여기서의 forcing은 강요하면서 그들 스스로를. 근데 강요하는 주체가 당연히 아이들이 강요를 하는데 어떻게? 자기 스스로가 뭐 하도록 to imagine 상상하도록이니까 이 번도 재귀대명사 잘 쓴 겁니다. 자, 뭘 상상하냐면은 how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think 생각하고 느끼는지에 대해서 상상하도록 스스로를 이제 강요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자, 불행히도 자, free play라는 것은 becoming rare, 굉장히 이제 드물게 되고 있는데요. 보스턴 칼리지 이제 research professor 피터 그레이라는 사람이, 자, 이 사람이 has documented, 여기까지가 동사죠. 상세하게 이제 기록을 한 거예요. 자, 뭘 기록했냐면은 여기가 목적어인데, 자, 명사의 끝을 알려주는 거, 그러니까 명사의 범위를 알려주는 게 이제 정관사 a라고 보면 관사인 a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a부터 어디까지가 이제 명사냐? A continuous, 지속되면서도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드라마틱한 decline, 감소. 어디에서? 아이들의 기회에서. 근데 뭐 할 기회? 이렇게 하는 기회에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자, 우선은 여기 ultimately라는 부사의 밑줄이 쳐 있는 거는 형용사 쓸래 이제 부사 쓸래를 물어보는 거고, 자, 궁극적으로 드라마틱한 감소 이렇게 해서 부사가 여기 있는 형용사를 꾸미고 그리고 여기 있는 명사 이렇게 수식하는 거니까 부사가 형용사 꾸밀 수 있으니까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잘 썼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사 번이 좀 어려운데요. 자, 사 번 보시면은 the effect, 얘가 효과죠. 효과는 have been 다음에 특히 damage를 입어왔습니다 라는 거고, 여기 콤마 콤마 있으니까 콤마 콤마는 중간에 삽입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damage to empathy. 자, damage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damage를 입히다. 어디 어디에, 여기 to를 뭐뭐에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공감이나 또는 어떤 공감 능력에 굉장한 damage를 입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이 damaged에 밑줄 쳐 있는 거는 have been 다음에 damaging ing 쓸래 아니면은 damaged라는 이제 ed 붙인 수동태를 쓸래라는 거를 사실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효과가 그러면 이제 주어가 했냐 당했냐 요거 우선 해석 베이스로 먼저 확인하시는 게 맞고, 자, the effect가 그, 그 효과가 앞에 나온 효과인데 뭐냐면은 이제 지속적이고 궁극적인 어떤 감소야, 감소. 아이들의 기회에서. 근데 뭐 할 게 있냐면은 놀고 탐구할 뭐를? 그들 자신의 어떤 선택한 방법을. 자, 근데 over the past fifty years니까 지난 오십 년 넘게 말이야. 미국과 다른 나라에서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이런 놀 기회가 굉장히 줄어들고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 애들이 자기 스스로 막 역할 놀이도 하고 남의 보호를 안 받고 스스로 하는 놀이의 효과가 실제로 damage를 입은 게 아니고 이 효과들이 결국에는 damage를 줬는데 어디에 줬냐면은 공감의 능력에 damage를 줬다라고 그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effect, 이 효과가 damage를 입은 게 아니고 damage를 공감 능력에 damage를 주고 있는 능동이 맞으니까 여기는 damaged가 아니고 damaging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damage 다음에 어 여기에 목적어가 없네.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수동태로 잘 썼네. have been damaged 잘 썼네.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안 되고 우선 여기 있는 주어를 확인하고 주어의 내용이 결국에 damage를 주는가 damage를 받는가를 따져보시고 뒤에 내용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아, 공감의 damage를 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damaging to empathy가 맞겠죠. 자, 마지막 봅시다. 마지막 보면은 자, 그는 결론 지었는데 that 이하라고 결론 지었는데 자, decline 감소죠, 감소. 자, 공감 능력의 어떤 감소 그리고 rise 상승. 나르시즘이니까 자기 나르시즘, 자기를 사랑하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상승과 공감 능력에 대한 감소가 이렇게가 전체가 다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아입니다. Exactly 정확하게 말하면, 엄밀하게 말하면은 what이냐 이제 that이냐를 물은 것 같죠. what이냐 that이냐를 물은 건데 어차피 are라는 이형식 동사 다음에 여기가 보어 자리니까 보어 자리에는 명사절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명사절에서 that절 쓸래 what절 쓸래 물어본 건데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묶어볼게요. 전치사구 나왔으니까. 자, 우리가 우리가 보도록 기대하는 보도록 기대하는 것. 자, 다시 그는 결론 지었습니다. 뭐라 지었냐면은 감소와 이것의 상승이 결국에 우리가 보도록 기대하는 것입니다. 라는 see 다음에 여기 목적어 빠졌죠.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이 what이 맞고 what이라는 거는 주어 동사가 주어 동사가 설명하는 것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딱 맞죠. 우리가 보도록 기대되는 바로 그것입니다. 어디에서? 아이들에서. 근데 어떤 아이들? 자, 기회가 별로 기회가 별로 없는 아이들한테서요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에 문제가 없고 정답은 이제 damage to 이 표현을 잘 알고 있었냐, 그리고 능동인지 수동인지 따질 수 있느냐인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답률 이 위인 삼십삼 번 빈칸 보겠습니다. 자, 초반에 선생님처럼 여기 Science Technology Degree에다가 우선은 파란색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이 그래서 지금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소재가, 여기 있는 소재가 과학과 기술에 대한 이제 학위에 대한 거예요. 자, 이것이 되게 뭐 하고 있습니까? 보상을 줍니다. Rewarding하다. 자, 왜냐하면은 거기에 대한 이유예요. 얘가 보상을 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they are, 여기서 they는 당연히 이제 과학과 기술의 degree를 받은 거고 과학과 기술의 학위가 are not designed, 고안된 것이 아니에요. 이거 하도록, 빈칸하도록 고안된 것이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이 이제 빈칸에 대한 targeting을 해야 되는데 뭐에 대한 속성을 알아내면 되냐면은 이 과학과 기술, 어, 과학과 기술 학위에 대해서 이제 필자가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확인하면 되고, 근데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거는 not designed. 자, not designed니까 부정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위주는 이제 여기가 필자의 생각이에요. 요거 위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해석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보통은 너가 이제 어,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직업과 관련된 일을 선택하면은 그 길로 갈 거라 생각하지만 but 있죠. 여기다가 밑줄 치시고, 자, 그러나 라고 생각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이쪽이겠죠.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어, 대부분의 과학과 기술에 있어서 이 대학생들은 뭐 했다? is an adventure itself라고 했으니까 대학이란 것 자체가 뭐라고 했습니까? 모험이라고 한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는 고정된 것 같지만 고정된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뭐다? 모험이다라고 얘기한 거고, 부연 설명 한번 봅시다. 부연 설명 보면은 idea about career 어, maybe in your thought. 자, 너의 어떤 그 커리어, 직업에 대한 생각 자체가 아마도 이제 머릿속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어드벤처의 개념이잖아. 이거는 어드벤처니까 딱 뭐가 아니다. 하지만 not completely fixed. 여기다 밑줄 치고 별표 쳐놓으세요. 하지만 완전히 고정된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과학과 기술의 degree가 너를 한 군데에다 fix 시켜 놓는 것이 아니고 너가 충분히 adventure 할 수 있다라가 이 필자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는 뭐야? 고안된 것이 아니야. 뭐 하도록? 여기 not 있으니까 구조가 똑같죠. not 있으니까 뭐만 들어갑니까? completely fixed라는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죠. 이것은 완전히 고정된 것이 아니다. 그럼 여기에 fixed라는 단어가 여러분한테 기준이 돼서 얘랑 가장 비슷한 선지를 여러분이 찾아내는 거예요. 나머지들을 다 소거하고 얘가 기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로 좀 내려가시면은 아래로 내려가면은 어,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도 뭐냐면 your degree. 자, 여기서 your degree가 말한 건 아까 우리가 targeting으로 했던 그 과학과 기술의 어떤 학위겠죠. 이것이 will be help, 어, will be of help, 도움이 된다. You, 너한테 in many areas of the work니까 여러 분야에서 도움이 된다는 거는 한 분야에 고정된 게 아니고 여러 분야에 도움이 된다라고 한 거니까 범위가 되게 넓다. 한마디로 고정된 것이 아니다라는 거에 대한 또 다른 재진술, 또 다른 재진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it is perhaps with this mind that, 자, that 이하의 사실 한번 염두에 보면은 자, 과학이랑 technology degree programs 이거 완전히 얘를 어, 똑같이 보시면 되죠. 얘가 우리가 찾던 targeting 아닙니까? Science랑 기술 degree 프로그램이 얘 보세요. 얘를 A로 두고 요 얘를 B로 두면은 tend to be wide, 굉장히 넓어. 범위에서 넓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flexible, 굉장히 유연하다는 거예요. 접근에 있어서. 자, 접근에 있어서 굉장히 유연하다라는 거는 또 뭐가 아닙니까? 이 말은 자체가 not fixed, 여기 나온 말이랑 똑같죠. 아까 위에 나왔던 여기 not completely fixed랑 똑같은 말이죠. 자, 여기다 아래 한번 적어보세요. not completely fixed, 요 얘기가 뭐가 된다? 답에 대한 기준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너가 대학은 가. 그래서 화학을 공부해. 근데 발견해. 너가 일을 하고 있는데 어디에서? Physics, 물리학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걸 발견해. 한마디로 화학을 화학을 전공했지만 화학 degree를 가지고 있겠죠. 화학의 어떤 degree 전공을 가지고 있지만 일은 어디서 합니까? 물리에서도 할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랑 똑같아요? Not fixed랑 같죠. 자, 일 번부터 어, 요 말이 들어간 거를 여러분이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근데 아까 위에 빈칸에 보면은 빈칸 앞에 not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냥 요 내용에는 이제 고정됐다라는 내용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정된 거. 자, 일 번은 보니까 어, present, 나타내려는 게 아니야. 사회적으로 어떤 특권화된 어떤 지위, 특권 지위에 대한 내용이 아니니까 X. 자, 두 번째로는 자, not necessarily to be obtained in the university. 꼭 대학에서 degree 학위가 받아줘야 되는 건 아니야. 대학 말고 다른 데서 받을 수 있어에 대한 어, 뭐 획득한다, 획득하지 않는다에 대한 개념을 이 사람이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도 나가리. 삼 번은 not to force you follow. 자, 따르도록 하는 건 아니야. 이미 확립되어진 어떤, 그러니까 먼저 나아갔던 어떤 학자들을 꼭 따라가도록 하기가 고안된 건 아니야. 근데 이 사람들을 뭐 따라간다, 안 따라간다, 권위자들을 따른다, 안 따른다에 대한 내용이 아니니까 삼 번도 X고요. 사 번에는 어, to grade you and make you feel frustrated. 너를 좌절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자, 뭐 좌절과 관련된 내용이 전혀 위에서 언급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feel frustrated도 X. 자, 그럼 오 번에 보면은 어, exclusively, 오직 to get in, 어, to get you into a job, 너를 그 직업으로 집어넣고 그리고 keep you there, 너를 그곳에서 계속 머물도록 만들어라는 것 자체가 요게 뭐에 대한 재진술 같아요? 여러분이 볼 때는 어떤 고정된 상태로 너가 물리학을 땄으면 물리학에 있어야 돼 라는 고정된 상태, 요 단어에 대한 표현을 길게 한 거예요. 길게.
그것이 뭐하다? 아까 not 앞에 not이 있으니까 아니다 라는 거고, 되게 재미있는 거는 제가 이렇게 줄여볼게요. 이렇게 줄여서 보면은 이렇게 하면 제가 연결을 해볼까요? Not이 있고 completely가 exclusively랑 똑같은 표현, 그 다음에 fixed가 나머지 여기 내용과 이렇게 이어지는 거 보면은 결국에 빈칸 풀이의 기본은 이제 재진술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 풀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